안녕하세요. 전설의 갸들 갸스터 이다솔입니다. 여러분, 야구를 보다가 이가 빠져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타이거즈 임플란트가 있으니까요. 오늘 만나볼 갸는요, 타이거즈의 빈자리를 든든하게 꼼꼼하게 채워주는 임플란트 호랑이 김석환 선수입니다. 어서 오세요. 먼저 타이거즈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기아타이거즈 김석환입니다.
흔들리지 않게 든든하게 빈자리를 잘 메꿔주고 계시죠?
네, 좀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저희가 임플란트 호랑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임플란트 실제로 있으세요? <laughs> 아직 너무 건치시죠?
아직 그거 할 정도의 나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치아는 잘 튼튼하게 관리하고 계시고요.
네.
우리의 타이거즈 임플란트 호랑이 실제로 건치입니다. <laughs> 그럼 전설의 갸들 본격적으로 키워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임플란트 호랑이입니다. 왜 이 키워드를 뽑았을까요?
아무래도 좀 팀이 힘들었을 때 2군에서 열심히 하는 선수들이 올라와서 한 시즌 팀 성적에 좀 보탬이 돼서 팬분들께서도 그런 이제 좋은 호칭을 붙여서 좀 응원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2군에서 또 다시 1군으로 복귀를 하셨잖아요. 다시 이렇게 복귀를 하신 어떤 포부나 소감이 어떠세요?
2군에 내려가도 항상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팀의 승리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때 상황 기억나세요? 무려 1064일 만에 재역전 홈런을 치셨어요.
네.
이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말할 것도 없이 그냥 베이스 도는데 몸이 그냥 떠다니는 느낌? 네.
2군에서 또 동고동락했던 선수가 있어요. 오선우 선수랑 정말 서로 정신적으로 많은 버팀목이 돼주고 있다고 들었는데
항상 올라올 때도 가장 먼저 전화 와서 축하해주고, 제가 2군에 내려갔을 때도 금방 올 수 있다고 좀 서로 이렇게 하고,
2군에서 있을 때랑 1군에서 또 함께 있을 때랑 좀 차이가 있나요?
아무래도 2군에 같이 있었을 때는 열심히 하고 잘 하고 해도 좀 1군에 부름이 없을 때는 지치고 이럴 때 서로 좀 잡아주고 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제 1군 올라와서는 너무 하루하루가 재밌으니까 지쳐 보이면 서로 막 세게 말도 해주고, 잘할 때는 누구보다 좀 더 축하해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퓨처스리그 남부리그 홈런 1위, 타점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1군에서도 이렇게 좋은 기록을 또 보여주셔야 할 텐데 앞으로의 어떤 각오가 있나요?
팀이 좀 치열하게 순위 싸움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도움이 돼서 가을 야구 가는데 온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좀 주력해서 준비하고 있거나 좀 다듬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다듬는 거는 없고 항상 준비한 만큼 선우 형도 항상 <laughs> 저한테 석환아 즐겁게 해라. 저한테 자꾸 혼잣말을 하라고.
<laughs>
저는 약간 혼잣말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네.
맞아요. 저번에 오선우 선수가 여기에 와서 방망이와의 대화를 또 실제로 재연을 해주시기도 했거든요. 석환 선수는 혼잣말 하는 거 대신 어떤 자기만의 루틴이 있나요?
좀 시합할 때는 관중석 있는 먼 곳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응원해주신 팬분들도 보면 좀 화이팅도 더 되고 거기서 긴장이 좀 더 풀리는 것도 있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자, 그럼 다음 키워드 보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짠! 깊숙한입니다. <laughs> 왜 깊숙한일까요?
저도 처음에는 무슨 말 하는지 몰랐는데 제 응원가가 이제 제 이름을 빠르게 부르다 보면 이제 깊숙한으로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최강기아의 김석환 안타. 최강기아의 김석환 안타.
그 말을 듣고 들어보니까 그렇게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제 선배나 뭐 친구나 후배들이 뭐 얕게 치지 말고 깊숙하게 좀 쳐라. 좀 더 깊숙하게 쳐라.
그리고 또 우리 광주와 깊숙한 인연이 있죠. 광주 출신이시잖아요. 동성고 선배님들 중에 한 명만 꼽으라면 어떤 선배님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양현종 선배님. 네. 좀 아마추어 때부터 엄청 잘 챙겨주셔가지고 학교 오셔가지고. 근데 현종 선배님은 항상 저한테 석환아 너 투수 안 해볼래? 약간 이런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
본인 생각은 어떠세요?
아, 근데 지금은 안 돼요. <laughs> 지금은 안 되고요.
동성고 시절 사진을 저희가 또 <laughs> 입수해 왔습니다. 이때 혹시 사진 기억나세요?
이때는 고등학교 3학년이었던 것 같은데.
겨울인가 봐요. 약간 그 귀가 빨간 게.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반팔 입고 있는 거.
아, 그렇구나.
네네.
광주와의 깊숙한 인연. 전라도 사투리를 그렇게 잘 구사하신다고 저희가 들었어요.
제가요?
네. 저희가 대사를 준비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안 쓰는데 너 내가 누군지 아냐? 내가 홈런 빵빵 쳐불란게 좀만 기다리셔.
와! 흉내내는 사투리는 좀 일부러 오바스럽고 억양이 셀 수 있는데.
저 방금 흉내내면서 좀 한 건데.
아, 진짜요? <laughs> 아닌데, 원래 말투 같은데? 홈런을 빵빵 쳐본다고 합니다. 좀만 기다리쇼잉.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께 전하는 사랑의 한마디, 역시나 사투리로 한번 전해볼까요?
이게 근데 사투리로 하면 존칭이 안 나오는데요, 뒤에가.
괜찮아요. 그런 게 또 친근한 맛이 있기 때문에.
남은 경기 최선을 다해서 가을 야구 갈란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소.
와!
자, 전설의 갸들에서 우리 석환 선수 온다고 해서 팬분들이 또 질문을 많이 보내주셨어요. <laughs> 결혼하고, 아니 맞아요. 우리 석환 선수가 굉장히 어린 나이인데 또 가정을 이뤘습니다. 장점이 있는지 아내가 보고 있다.
네.
<laughs>
조금씩 편집해 주시죠. 네. <laughs> 장점이 너무 많은데 일단 안정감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왜냐면 운동을 하다 보면 기분이 up down 될 때가 좀 있는데 집에 들어가면은 365일 그냥 똑같은 텐션으로 집에서 저를 못해도 괜찮다고 잘하면 저보다 더 좋아서 하고 하니까 집에 들어갈 맛이 나는 거죠.
오. 지금 눈물 흘리시는 거 아니죠?
아니, 여기 에어컨 바람이 세가지고. <laughs>
그럼 아내분이 뭐 음식이나 먹을 것도 잘 챙겨주세요?
와이프도 일을 하고 있는데 출근하기 전에 저 밥 먹고 가라고 밥도 맨날 해주고 저희 부모님도 저를 정말 잘 챙겨주시지만 진짜 지극정성으로 챙겨주시거든요, 장모님이. 예.
우와. 그렇다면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 장모님께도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보실까요? 진짜 눈물 흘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네.
여기 에어컨이 세다니까요.
<laughs>
예. 제가 표현을 잘못해서 좀 항상 그냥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만 하는데 저 음식부터 해서 맨날 멀리서는 아니지만 항상 가까운 곳에서 응원을 해주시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멋진 남편과 사위가 되겠습니다.
휴식 시간에는 뭐 하시는지 취미가 있으신가요?
취미가 좀 시즌 때 하기 힘든 취미라 제가 낚시를 좀 좋아하거든요. 네.
아! 월척을 많이 건지시는 편이신가요?
가면은 잘 잡는 것 같긴 해요. 네.
오.
같은 취미를 가진 선수가 있나요?
낚시는 없는 것 같아요. 낚시가 또 그렇게 많이 단체로 가면은 제가 힘들어요.
전설의 갸들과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지막 소감.
많이 웃고 재밌게 좀 즐겁게 인터뷰한 것 같아서 오늘 하루도 좀 시작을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어떨 것 같나요?
오늘 경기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이겨야죠.
네, 우리 타이거즈 팬분들도 우리 김석환 선수 역시 열심히 응원가 부르면서 또 응원할 테니까 앞으로 또 건강하고 밝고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파도 같은 vibe 너를 덮쳐 my heart. Love, Love, 헤엄쳐 ocean baby 짜릿한.
여기를 가면 본인을 만날 수 있다.
제 광주의 동명동이 제 본가여가지고 네, 동명동 쪽 저희 집 앞에 가끔 밥 먹으러도 가고
네. 아, 실제로.
최애 동네 맛집.
전에도 뭐 인터뷰하다가 말했는데 거기 앞에 쌈밥집이 두 개가 있어요.
아! 알죠, 알죠.
스스 쌈밥에 거기는 이제 수육으로 주시고요. 거기는 이제 주물럭으로 주세요. 네. 취향을 정해놓고 더 좋아하는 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정말 맛있어가지고.
그럼 우리 석환 선수는 어떤 취향이 더 잘 맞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주물럭이 저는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러브채에 가셔야 우리 석환 선수를 만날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밥도 먹고 석환 선수도 만나고 아주 일타 삼피네요.